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. 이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, 요즘 이제, 어, 대구는 아주 긴장의 연속입니다. 아, 아, 특히 이제 오늘 같은 날은 어, 저 환자 수가 많이 줄어가 <laughs> 오후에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. 가끔 오는 감기 환자 보면 아, 좀 겁이 많이 납니다. <laughs> 오늘 선생님께 소개될 질병에는 Yoda Kim Ultrasound School 오십일 번째 시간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수요일 알초사를 통해서 어, 보내주신 박봉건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를 같이 한번 어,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화면을 확대하겠습니다. 아멘. 예, 영상을 보시기 전에 광고하겠습니다. 첫 번째 광고는 아, 우리 어, 김동원 선생님 보내주신 삼백육십오 일 묵상에 나옵니다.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, 그 앞에 간 주님이겠죠. 절대자, 어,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예, 다음에, 어, 제가 또 보내줄 거는, 어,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김일봉, 어, 초음파 소식입니다. 예. 지금 대구는 지역은 맑은 날씨고 어제보다 기온은 올라갔습니다. 근데 중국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삼십일 번 환자가 아, 진단이 되어서 대구 의료원의 격리 치료이고 중입니다. 대구 지역은, 어, 걱정이 굉장히 높아져 있습니다. 또 많은 학회들이 취소 연기되어서 이 사태가 끝나고 나면 학회가 한꺼번에 집중돼서 정말 바쁠 거로 생각됩니다. 이민영 선생님이 한국초음파 학회에서 제공할 담낭 담도 췌장 초음파 정리지 원고를 보내주었습니다. 제가 교정과 팁과 코멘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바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초음파 심화 교육용으로, 어, 스시모토 선생님의 Abdomen Ultrasonography Lecture 책을 바탕으로 교육용 피티를 만들고 있습니다. 가까운 시일 내에 이걸 기초로, 어, 강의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. 그리고 심장 초음파 제이십일 기 허정근 원장님 강좌 삼월 사일, 육일, 팔일 신청과, 그리고 용초사 사십칠 기 삼월 십일일, 삼월 이십사일 신청은 저한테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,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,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해 주십시오. 그리고 제가 대구, 경북, 부산, 경남 지역 선생님을 위해서, 어, 초음파 개인 교습을 하고 있습니다. 신청하시면 제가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.
요 스시모도 선생님의 초음파책입니다. 예, 요 책을 지금, 어, 번역하고 또 이, 요, 이 안에 있는 영상을 기초로 피피티로 선생님들한테 강의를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. 그러면 정리해 한번, 어, 보시겠습니다. 네, 자, 이 정리는 박봉건 선생님입니다. 여자 오십팔 세 이천십오 년에 예, 초음파했고 이천이십 년에 아, 초음파를 했습니다. 갑상선 초음파상 echogenicity도 많이 달라 보이고 좌측에 이전, 이전에 안 보이는 병변도 보입니다. 이래 나왔습니다. 예, 이천십오 년, 어, 초음파 사진이죠. 갑상선 초음파입니다. 자, 여기 이, 이, isthmus right side gland 여기로, 어, 병변도 저에코 병변이 있고 작은 결절들이 좀 보입니다. 가, 갑상선 표면이 어떻습니까? nodularity가 있죠. nodularity 있습니다. 그래서 하시모토 갑상선염이 의심되는 소견입니다. 좌측 갑상선 여기에도 낭성 병변이 있네요. 낭성, 갑상선 실질이 좀 heterogeneous합니다. 하시모토 갑상선염이 의심되는 그런, 어, 소견이 되겠습니다. 다음 사진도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 이제, 어, 저에코 결절이죠. 저에코 내지 무에코 결절입니다. 다음 이제 요번에 사진인데 갑상선 실질이 좀 더 heterogeneous해졌습니다. hetero, 요런 것이 좀 더 pseudo nodule, 작은 결절들이 더 많이 증가했습니다. 예, 예. 그 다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갑상선 실질이 좀 요런 저에코 결절, 요거, 어, 낭성 병변이 더 커졌습니다. 갑상선이, 예, 낭성 병변이 더 커졌습니다. 다음 사진은 마지막 사진이겠네요. 예, 요건 낭성 병변입니다. 낭성 병변. 여기 pseudo nodule, 어, pseudo nodule들이 많이 커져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하시모토 갑상선이 동반되어 있는, 어, 증례로 생각됩니다. 이천십오 년대 낭성 변성을 동반 등에코 결절, 간 표면이 아니고 갑상선 표면이 요철 사이고 pseudo nodule은 하시모토 갑상선염에 의한 소견입니다. 그리고 낭성 병변이 여기 하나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이죠. 이천이십 년 pseudo nodule도 증가됐고 간실질 에코가 불규질이고 낭성 병변도 더 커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코멘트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이 진행됐고 낭성 병변도 증가됐다. 티에스에이치 free 티포 anti-티피오 antibody 체크를 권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